6월 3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마찬가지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세일 정보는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든 링크 아래쪽에서 찾아볼 수 있고 인스타그램에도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쪽에서 링크 찾아보시고 팔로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루크플러스 유튜브 채널도 새롭게 오픈해서 제가 구입한 모든 제품의 리뷰는 그쪽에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리뷰 제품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하비니콜스라는 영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현재 프리뷰 세일 시작돼서 모든 제품들 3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할인코드 따로 없이 장바구니에 담으면 자동 세일 적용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화로 보여지고 있고 30% 세일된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보스 제품이라든지 벨스타프, 라코스테, 랄프로렌 폴로 제품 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일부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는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은 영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 30% 세일되고 있어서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발렌티노 제품 비롯해서 여성분들 아골디 청바지 많이들 구입하시고 JW 앤더슨 발망, 이자벨 마랑 제품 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캘빈클라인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현재 언더웨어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추가 40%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이 세일이 적용된 금액이고 최종 금액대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미국 캘빈클라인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반드시 IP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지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한국 공식 홈페이지로 연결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IP 우회 접속하는 방법은 이전에 만들어 놓은 무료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설정으로 보고 계시기 때문에 당연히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가끔씩 결제되지 않는 분들 계시는데 여러 번 시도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결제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언더웨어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는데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3장에 17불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7불 나누기 3 이렇게 하면 한 장에 5불 60센트꼴로 구입 가능해서 계산해보면 6,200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이전에는 없었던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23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그러면 11불 정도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12,000원 정도 구입 가능한 거고 이 제품도 비슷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4장에 30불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한 장에 7불 50꼴로 구입 가능해서 8,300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언더웨어 종류들 전부 다 판매됐었는데 다양한 제품들 현재 들어와 있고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언더웨어 종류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언더웨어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제품들 같이 세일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피어오브갓에센셜. 많은 분들 놓치셔서 기다리시는 분들 많았을 것 같은데 피어오브갓에센셜 2차 입고 예정 있습니다. 보시면은 팍선 사이트에 현재 날짜 올라와 있는데 6월 4일 오전 8시 태평양 시간으로 판매된다고 적혀져 있기 때문에 한국 시간으로는 6월 4일에서 6월 5일 넘어가는 자정에 입고 예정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구입한 신상 제품 후디 리뷰 영상 루크플러스 채널에 올려드렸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미리 확인해보시면 되고, 사이즈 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미리 확인해보시고 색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미리 결정해 두셔야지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구입이 수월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팍선 사이트 같은 경우는 날짜는 이렇게 나와있고 여기서 구입도 할 수 있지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 1차에 나왔을 때 구입한 제품 아직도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팍선 사이트 굉장히 배송 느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어느 정도 날짜만 나오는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1차 예정 때 같은 경우도 에센스 사이트, 팍선 사이트보다 미리 제품들 출시했고, 미스터 포터 사이트, 엔드클로딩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미리 제품 출시했기 때문에 정확한 시간은 알 수 없지만 내일 계속해서 아래쪽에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제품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피어오브갓에센셜 공식 홈페이지에 가장 먼저 풀리는데 2차로 들어온 제품들 현재 전부 다 품절됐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들 전부 다 품절됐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구경해보실 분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공식 홈페이지도 마찬가지로 취소되는 스탁 계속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떤 제품 출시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셔가지고 미리 구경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에센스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제품 들어올 거기 때문에 내일 계속 확인해보시면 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남성 제품 페이지, 여성 제품 페이지, 그리고 아이들 제품들도 출시될 예정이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센스 사이트에서 구입하시는 것이 가장 가격도 저렴하고 배송도 빠르기 때문에 이 사이트에서 구입하는 거 추천드리고, 엔드클로딩 사이트 같은 경우는 아직도 제품들 남아있는데 가격이 조금 높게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스터 포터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스터 포터 사이트 같은 경우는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에 배송비도 무료로 배송되기 때문에 비싼 금액 같아도 오히려 제품 여러 개 구입하시면 저렴한 경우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스터 포터 사이트 정기 세일 예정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시작하지 않고 있어서 세일이 시작되면 다시 한번 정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바나나 리퍼블릭, 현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50%, 정상가 제품들 30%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처음 가입하실 때 사이트 맨 아래쪽 부분에서 뉴스레터 구독하시면 15% 할인 코드 날라와서 중복 적용받아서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수피마 면으로 만들어진 티셔츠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수피마 제품 같은 경우는 면 캐시미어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고급 소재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수피마라는 면 원단으로 나오고 있는 제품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26불 50센트 판매되고 있는데 정상가 제품이기 때문에 30% 세일 받으시면 18불 55센트까지 가격 떨어지고, 여기서 15%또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15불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대략 16,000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검정 색상뿐만 아니라 흰색이라든지 네이비 색상 그리고 그레이 색상까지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수피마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여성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50% 세일돼서 더욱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이 긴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렴하네요. 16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50% 추가 세일되기 때문에 만원도 안 되는 금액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백화점 사이트 삭스 피프스 애비뉴라는 사이트이고, 현재 금액별 할인코드 나와 있는데 가격 좋습니다. 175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할인코드 입력 시 35불 세일되고 350불 이상 구입 시 75불 세일됩니다. 700불 이상 구입 시 175불까지 세일되고 있어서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특히 이전에는 250불 이상 구입 시 세일됐었는데 175불로 가격이 많이 낮춰져 있기 때문에 저렴한 제품 구입해도 세일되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스톤아일랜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긴팔 티셔츠 35불 세일되면 195불로 가격 떨어지면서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미국 백화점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제품들도 있는데 한국으로 설정하시면 제품들이 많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미국 설정하시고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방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스톤아일랜드 제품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여러가지 제품들 맨투맨이라든지 반팔 티셔츠, 자켓 종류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들어가셔가지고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또는 정상가 제품들 추가 세일 받으시면 되고, 아페쎄 제품들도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기본적인 반팔 티셔츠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남성 제품들 세일 가능한 의류 제품들만 모아져 있는 페이지 따로 드리도록 하겠고, 신발 종류들도 마찬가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페라가모 제품 비롯해서 발리라든지 아미, 명품 제품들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남성분들 가방 종류 확인해보시면 스톤아일랜드 옆으로 멜 수 있는 작은 가방이라든지 지갑 종류, 발리 가방 다양한 제품들 같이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벨트 종류들만 따로 모아놓은 페이지 드릴 거고, 액세서리 종류 전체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선글라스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세일되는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디자이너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글스입니다. 코글스 세일 오늘 종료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세일 연장돼서 내일 오전 8시까지 할인코드 적용된다고 합니다. 아래쪽에 35% 할인코드 또는 33% 할인코드 있으니까 두 개 다 입력해보시고 저렴한 할인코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부 제품들 35% 할인코드 적용되지 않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코글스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일정 금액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되고, 미하 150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는데 EMS로 제품 보내주기 때문에 관부가세 복불복입니다. 관부가세 잘 부과되지 않는 사이트니까 관부가세 없다고 생각하시고 구입하셔도 되겠습니다. 메종 마르젤라 신상으로 제품들 들어왔습니다. 세일 막바지에 들어온 제품들이니까 둘러보시면 좋고, 메종 마르젤라 카드홀더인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기존 제품과 다르게 세로로 카드 꼽을 수 있는 이런 제품이고 뒤쪽에 구멍 나 있어서 카드 쉽게 뽑을 수 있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33% 세일된다고 했을 때 계산해보면 대략 12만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아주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메종 마르젤라 독일군 스니커즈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33% 또는 35% 세일 적용받아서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독일군 요런 제품들 33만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워레가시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33% 또는 35% 세일 가능해서 셔츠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아워레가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영미 백로고 티셔츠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16만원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반팔 티셔츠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탐브라운 제품들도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셔츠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메종 키친의 제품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성 제품들은 요즘에 가니 많이들 구입하시는데 가니 맨투맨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100여 가지 넘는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바이파 핸드백 종류들도 많은 분들 구입하고 계십니다. 가격이 그렇게 비싼 제품들은 아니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아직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막바지입니다. 내일 오전 8시까지 세일 진행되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폴스미스 공식 홈페이지 최대 50% 세일되고 있어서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모든 금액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아무리 비싼 제품 구입하셔도 지금 보여드린 금액 최종 금액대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도 빠른 배송 무료 배송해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폴스미스 지브라 로고 그려져 있는 제품들 가장 인기 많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폴로 셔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60불 후반대에서 70불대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이런 셔츠 종류들도 판매되고 있고, 반팔 티셔츠 맨투맨 종류들도 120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이런 제품들 56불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폴스미스 지갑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선물용으로 주시면 딱 좋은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액세서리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폴스미스 이런 장갑 같은 경우 겨울철 되면 굉장히 많이 찾는 제품인데 세일 적용받아서 미리미리 구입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안경테라든지 선글라스 제품들, 커플링크스 다양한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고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정장 종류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여성 제품이라든지 아이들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이코닉 호주 최대 편집샵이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현재 엔드 시즌 맞아서 최대 60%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세일되는 제품들 여러가지 추가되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일부 제품 같은 경우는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25% 세일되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호주 같은 경우는 현재 겨울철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여름 제품들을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역시즌 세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 구입하시면 좋은 제품들 여러가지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스투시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티셔츠 25,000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반바지 20,000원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RRL 청바지 같은 경우 아직도 사이즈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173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계산해보면 15만원 안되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아래쪽에 초대 링크 있는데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100불 이상 구입 시 20불 크레딧 받을 수 있어서 다음번 구입 때 이용 가능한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100불이 넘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20불 크레딧 받아서 다음번 구입 때 더욱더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해주시면 감사하겠고, RRL 제품인데 15만원 말도 안되는 초특가로 구입 가능합니다. 가격 한번 찾아보시면 어느 정도 금액대는지 알 수 있고, 랄프로렌 제품 중에서 가장 질 좋은 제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즘 청바지 브랜드 중에서 가장 잘 나가는 브랜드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루 색상, 검정 색상 동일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청자켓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반팔 티셔츠라든지 여러가지 RRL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컨버스 런스타이크 로우 제품 같은 경우는 90불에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90불 계산해보면 77,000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검정 색상, 흰 색상 동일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뉴발란스 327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25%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엔드 시즌 맞아서 다양한 제품들 최대 60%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남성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60%로 세일폭 커져 있고, 새로운 제품들 여러가지 세일에 추가되면서 현재 더욱더 다양한 제품들 세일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세일 전체 페이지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코닉 사이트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만들어드린 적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따라하시면 쉽게 구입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결제 안 되신다는 분들 계시는데 호주 페이팔로 가입하신 다음에 결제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결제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호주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마찬가지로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미화 150불, 호주 달러 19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호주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 15% 할인 코드 있기 때문에 인기 색상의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뉴발란스 327 앙고라 색상 아직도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여성 제품으로 출시된 제품인데 남성분들이 더욱더 많이 구입하시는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색상이기 때문에 구하기가 굉장히 힘든 색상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15%도 세일받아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장바구니 담은 모습 보여드리면 127불까지 가격 떨어져서 호주 달러이기 때문에 10만 9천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성 사이즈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구입하시면 되고, 마찬가지 그레이 오크 색상 같은 경우도 여성 사이즈로 8.5, 9 사이즈 정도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 260mm 또는 255mm 정도 신으시는 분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색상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15% 세일 받을 수 있습니다. 인기 색상의 제품들 전부 다 이곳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992 제품도 마찬가지로 15% 세일돼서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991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고 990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소스입니다. 아소스 사이트 전체 25% 세일되고 있는데 요 세일 오늘 중으로 종료됩니다. 보시면은 영국 시간으로 6월 3일이기 때문에 오늘 오후 5시 정도에 종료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겠습니다. 사이트 전체 세일인데 세일되는 제품들도 추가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세일되는 제품 위주로 둘러보시면 더욱더 저렴하게 제품 구입 가능하고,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 가능한 사이트인데 배송기간이 대략 한 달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배송비용 추가하셔가지고 빠른 배송 선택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색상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이전에 굉장히 인기 많았던 보여드리고 있는 요 색상 판매되고 있는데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써밋 화이트 색상 구경해보시면 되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검정 색상이라든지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도 있는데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은 추가 세일 적용 가능한 거기 때문에 더욱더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에어맥스 97 트리플 블랙 색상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은 되고 있지 않지만 정상가에서 25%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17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트리플 블랙 제품 요즘에 굉장히 구하기가 힘들어졌고 아소스에서밖에 만나볼 수 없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베이퍼맥스 종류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이키 전체 세일되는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추가 25% 세일 받으시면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카고 조거 팬츠 이미 세일되고 있는데 추가 25% 세일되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뉴발란스327 제품들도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하게 문셀 화이트 moonbeam 색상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굉장히 비싼 제품인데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고 추가 세일도 가능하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남성분들 큰 사이즈 한 사이즈밖에 남아있지 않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살로몬 제품들도 세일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세일 받으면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살로몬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바버 자켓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25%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조마샵입니다. 조마샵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들 모았습니다. 조마샵 사이트 미국 편집샵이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오늘은 몽블랑 제품부터 보여드릴 건데 몽블랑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카드 지갑 119불에 판매되고 있어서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사진을 굉장히 못 찍어서 아주 이상하게 나왔는데 실제로 보면 가죽 질도 굉장히 좋고 아주 이쁜 제품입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지갑 종류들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199불 99센트에 판매되고 있어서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 가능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6장 카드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요 보시면 6장 카드 들어가는 제품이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8장 카드 들어가는 제품, 동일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마에스터 스틱 제품이고 약간 부들부들한 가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사토리알 제품으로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것에 굉장히 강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도 199불에 판매되고 있어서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브라운 색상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외에도 몽블랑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양면 벨트라든지 가방 종류, 시계 종류, 그리고 볼펜이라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버버리 세일되는 제품들 다시 추가됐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버버리 스카프 이런 제품들 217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가방 종류, 트렌치코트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마샵 사이트 clearance 세일해가지고 최대 80% 제품들 세일되고 있는데 거기서 제품들 몇몇 가지 뽑아봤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라코스테 방수되는 제품이어서 비옷으로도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20% 추가 세일되기 때문에 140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112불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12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몽클레어 바람막이 같은 경우 빨간 색상 마찬가지로 20% 추가 세일되기 때문에 320불까지 가격 떨어져서 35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말도 안 되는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리복 인스타펌프 말도 안 되는 가격 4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사이즈, 아이들이 신을 수 있는 사이즈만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구찌 벨트 230불에 판매되고 있고, 보테가 베네타 핸드백 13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시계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세일 전체 페이지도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레노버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미국 공식 홈페이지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현재 clearance 세일에서 최대 61%까지 세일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컴퓨터 종류 같은 경우는 200불을 넘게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노트북 종류들 다양한 종류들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제품들 아래쪽에 이 쿠폰 이렇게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 할인코드니까 뒤쪽에서 할인코드 입력하시고 구입하셔야 되고, 싱크패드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노트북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데스크탑 종류라든지 모니터 종류도 같이 판매되고 있으니까, 그리고 같은 사이트는 아닌데 B&H 사이트에서 LG ultra wide 게이밍 모니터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제품보다 더욱더 큰 34인치짜리 제품이고 현재 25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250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되기 때문에 275불 정도 구입 가능한 거고, 그 금액에서 미국 배송대행지 비용만 지불하시면 최종 금액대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34인치 게이밍 모니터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